병원을 갔는데 내가 물어봤어. 혹시 영양제 같은 거 좀 드세요? 이랬거든. 그랬더니 아, 영양제 같은 건 챙겨 먹으면 나쁘진 않은데 뭐 많이 챙겨 먹는다 좋은 것도 아니고 약이 아니라서 철분 같은 게 필요하다 그러면 철분 같은 거 마그네슘 같은 거 조금씩 먹고 그런 게 다다.
리코님 좀 드세요.
딱히 뭔가 많이 챙겨 먹을 필요는 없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런 식으로 얘기하다가 철분 얘기가 나와서 아, 철분 그쵸 필요하죠 하면서 막 얘기하다가 내가 아, 근데 저 어렸을 때 철분 좀 많이 먹을 그랬어요. 그러면서 그런데 고기 같은 거 많이 먹으면 되죠. 소고기도 철분이잖아요 하면서 에? 소고기가 철분이에요? 소고기 단백질 아니에요? 단백질도 있는데 철분도 있어요 하면서 막 그러시더라고. 그래서 아, 그러면 어렸을 때 철분 좀 많이 먹어둘 걸 그랬어요. 키 좀 크게 <laughs> 이런 식으로 얘기했거든. 근데 의사 선생님 갑자기 철분이 아니라 칼슘이겠죠? <laughs> 아, 그래가지고 그러네요. 죄송해요.
어유 부끄러워.
칼슘이요. 아이, 난 그래서 순간 소고기 먹으면 키 크는 줄 알았다니까? 그래서 야, 잠깐 나 희망을 품었어. 아니, 소고기 먹으면 키가 크는 건데 왜 우리 엄마는 그동안 나한테 자꾸 우유 먹어라 멸치 먹어라 그랬던 거지?
리코 밖에서도 그러는구나. 막 부끄러워.
라는 생각을 했는데 <laughs> 아, 철분이 아니라 칼슘이었네요. 아니.
리코야 건강하게만 자라다오.
야, 근데 나도 이거 말하자마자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? 와, 씨, 나 이거 치코가 들으면 진짜 환장할 노릇이겠다 하면서 생각하고 있었다니까.
예전부터 의사 선생님 얘기 들으면 이 의사 선생님 말은 속는 게 아니냐 레전드네.
그냥 바로 치코한테 말해줘야지. 치코야, 나 가가지고 방송에서 할 짓 했다. <laughs>
리코는 밖에서도 리코 행동하구나.